부들이의 오늘의 타로점 결과 나왔습니다. 어, 지금 이어셋이 없는 상태에서 녹음하는 거라 주변 소음이 좀 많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, 어, 하고 싶어요님 취업운이나 연애운 봐달라고 하셨는데 그냥 취업운 봐드릴게요. 연애운은 음, 뭐 평소에도 워낙 많이 봤으니까요. 자, 일단 취업운, 음, 취업운을 하, 취업운을 봐, 본다고 하기에는 평소에 이력서가 됐든 뭐가 됐든 그렇게까지 많이, 어, 내, 하진, 이력서를 뭐 많이 내거나 그러, 그러지는 않으시네요. 취업운을 이제 만들려면 일단 취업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생각을 하시고, 어, 좀 더 적극적으로 하셔야 뭔가 운이 열리고 그럴 텐데 지금은 약간 기다리시는 편이라 음, 취업운이 쉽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네. 일단은 한동안은 그 원하시는 형태의 업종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일 구하기가 힘들으세요. 음, 이거는 아마 그쪽 계통으로는 계통에 모두 적용되는 내용인 것 같은데, 어, 지금 원하시는 업종이 됐든 아니면 원하는 직업이 됐든 그쪽 계통이, 어, 전반적으로 좀 힘들 때이니까, 어, 다른 쪽을 조금 더 생각해 보시거나 아니면은, 어, 마음을 조금 더 편하게 먹고 좀 더 스펙 올리는데 주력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네, 그리고 조만간 한번 이제, 어, 되게 좋은 건수다 싶은 게 나오긴 할 것 같은데 이거 조심하세요. 어, 끝이 별로 안 좋은 그런 일일 수도 있습니다. 뭐 경험 삼아서 한번 해보는 것도 좋기는 할 것 같긴 한데 너무 큰 인생의 교훈을 얻을 것 같은 그런 일이에요. 네, 그러니까 그런 거 조금 주의하시고요. 자, 다음은 이런 씨뻘님 시험운을 봐달라고 하셨어요. 시험운, 음, 일단 시험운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시험 결과에 대해서는 크게 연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왜냐하면은 시험이, 시험 결과 어떻게 나오든 인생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지는 않아요. 시험이 잘 나오면 잘 나온 대로, 안 나오면 안 나오는 대로 딱 그 정도의 영향력. 어, 이런 씨뻘님이 그다지, 음, 이, 이런 씨뻘님의 운세에 아주 큰 영향을 끼치진 않아요. 시, 시험이 안 되더라도 다른 방향으로라도 어떻게든 된다는 소리죠. 네. 음, 뭐 결과를 뭐 좋게, 결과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계신 것 같으니까, 음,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어, 지금 생각하시고 계시는 점수가 있을 거예요. 이제 합, 점수가 이 정도 될 것 같다, 합격을 할 것 같다, 못 할 것 같다, 딱 그 정도로 나와요. 음, 거기서 큰 이변은 일어나지 않을 것 같네요.
아, 다만 이제 조금 주의하셔야 될 점, 음, 그, 어, 이렇게 하면은 뭐 시험 잘 볼 수 있다, 이렇게 하면 합격할 수 있다, 이게 뭐 시험에 나온다, 이런 식으로 이제 주변에서 얘기가 많이 나올 텐데 그거 믿지 마세요. 어, 엉뚱한 데, 엉뚱한 데 힘쓰는 결과 나오기가 쉽습니다. 어, 뭐 그런 것들을 봐주는 것도 좋긴 할 텐데 그건 참고만 하시고 그것보다는 지금 공부하시는 대로 이제 하던 대로 노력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달리는 팬더님, 어, 금전운 봐달라고 하셨습니다. 아, 금전운이 튀기에 조, 조금은 애매한데 이게 돈 나갈 때가 너무 많네요. 돈 나갈 때가 너무 많고, 음, 이게 또 막을 수 있는 물, 그건 아니라서, 아, 금전운보다도 이제 돈, 금, 어떻게 하면 돈을 벌까 보다도 어떻게 하면 돈이 안 나갈까 생각하시는 게 더 빠를 것 같긴 해요. 네. 어, 다행히 금전운이 조금 풀릴 가, 가능성이 있어요. 근데 금전운이 풀리는 게 풀려도 본인한테 돈이 많지는 않습니다. 이게 주변에서 돈을 강제로 관리하게 되는, 되는 건데, 뭐 부모님이 됐든, 뭐 여자친구가 있으면 여자친구, 뭐 아내가 있으면 아내분이, 어, 돈에 대해서 조금 관리를 하게 되고, 그것 때문에 돈이 좀 금전운이 풀리지만 본인한테 떨어지는 돈은 별로 없는 그런 상태가 되, 되는 것 같네요. 어, 한동안은 이제 강제적으로든 뭐가 됐든 절약을, 강제적이 됐든 뭐가 됐든 좀 절약을 하게 하면서 살게 되시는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계속 그렇게 기다리다 보면 나중엔 잘 풀려요. 그러니까는 그 점에 대해서는 조금, 아, 그래, 나, 지금 좀 힘들어도 지금 쓸 돈이 없어서 나중에는 조금 나아지겠구나, 그런 생각을 하면서 기다리시면 될 것 같네요. 예, 오늘의 점은 여기까지. 점은 점일 뿐이니까 너무 믿지는 마시고요. 음, 어, 그냥 참고로만 해주세요. 그럼 오늘은